안녕하세요. 노멀피플 디자이너 뮹뮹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산응용건축제도 기능사 실기편으로 혼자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축 인테리어 디자이너 뮹뮹입니다. 이번에 학습할 내용은 바로 재료명 표현과 마감 해치 표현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진행하기에 앞서서 주변선을 좀 더 정리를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각형을 대략적으로 우선 테두리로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트림으로 주변을 이렇게 좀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로 가이드선들은 전부 삭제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로 방향의 벽체 중심선들은 이렇게 짧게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재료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면도에서의 재료명 문자 크기는 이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단면상세도에서의 출력 축척이 사십분의 일이고 입면도에서는 오십분의 일이기 때문에 단면도에서의 문자 크기와 동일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입면도에서는 오십분의 일이기 때문에 오십 곱하기 문자 크기 이를 하셔서 실제 작성 문자 크기는 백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리더 수직을 대략 이 정도로 그려주시고요. 입면도에서의 가로선 길이는 백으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행 한 번 더 하셔서 재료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지정 붉은 벽돌 마감이라고 이렇게 적어줄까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쪽으로 이제 마감이 분리되는 곳에서 이제 페인트 마감이 들어가는 곳이 있죠. 자, 복사하셔서 아래쪽으로 단면 상세도에서는 이 간격을 백육십을 잡았는데요. 이 입면도에서는 이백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우선 작성을 해주시고요. 문자의 크기가 백 사이즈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우선 해주세요. 그 다음에 색상은 전부 하늘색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모든 재료명은 하늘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작성할 때는 여기를 미리 하늘색으로 지정해 놓으시고 작성을 하는 게 오히려 작성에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점의 위치도 이렇게 변경을 해 주시고요. 자, 다음 멘트도 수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시멘, 시멘트 몰탈 위. 여기서 모르타르라는 말과 몰탈은 동일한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정 유성 도장 마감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 또는 유성 도장을 영어로 오일 페인트라고 하는데요. 영문으로 오 점 피라고 적어주시고요. 끝에는 이렇게 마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정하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붉은 벽돌, 엽세어 쌓기 또는 이제 창문 유리 마감 등등 해서 여러 가지 마감 표현이 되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현재 화면에 보여지는 재료명을 전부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마감 해치 표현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유리 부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 부분에서는 X라인이나 라인을 사용하셔서 사십오 도의 사선을 하나를 대략 이 정도 사이즈로 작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옵셋 이십 간격으로 한 번, 두 번을 offset을 해주시고요. 이 선을 브레이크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이렇게 서로 좀 엇갈리는 표현으로 이렇게 느낌 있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의 색상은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치는 유리면에서 대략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다른 부분들은 복사해서 표현을 해주시는 게 더 빠르겠죠. 자, 테라스 창호는 조금 기니까 아래쪽으로 조금 이렇게 가운데가 되는 위치로 해서 위치 이동을 한 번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서기 창호 형식 같은 경우는 열리는 방향 표시를 또 표현을 해 주셔야 하는데요. 자, 그 부분은 이제 P라인 실행해 주시고요. 시작점을 하나 지정해 주신 다음에 직교 모드 활용해 주시고요. Width 옵션 실행해 주시고 첫 번째 굵기는 육십 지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굵기는 영으로 지정해 주신 후에 이 길이는 적당하게 한 요 정도에서 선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채워진 객체가 작성이 되는데요. 자, 색상은 파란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위치는 이 끝을 잡으셔서 이 미들 포인트 쪽으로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반대편은 이제 미러, 미러 사용하셔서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다른 부분들도 표현을 해야 되는데요. 복사 명령 이용하셔서 위치를 잡아주시고, 자, 가운데로, 자, 테라스에서는 우선 여기로 우선 지정을 해 놓을게요. 나중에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테라스 창호에서는 이 위치가 이렇게 끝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운데 정도로 올 수 있도록 위치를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벽면 마감에서 해치 패턴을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중심선이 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레이어에서 숨겨주시면 좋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재료명들이 다 작성된 상태에서 해치를 넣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몇 개만 좀 지정을 해놓고 해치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자, 이렇게 재료명 안쪽에서 적어줘야 될 부분들은 전부 어, 작성을 끝내신 후에 해치를 들어가셔야 이 문자를 피해서 해치가 잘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해치 넣어볼게요. 해치 실행해 주시고요. 벽면 붉은 벽돌 마감 부위에서 영역 지정해 주겠습니다. 난간동자 사이사이 부분들도 빠짐없이 지정 잘 해주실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해치 패턴은 패턴 타입에서 에이알, 비알, 에스티디라는 패턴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벽돌 패턴으로 적합한 패턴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도는 영 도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일로 설정을 잡아주신 후 Set Origin으로 위치 시작 기준을 한번 이렇게 끝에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붉은 벽돌 부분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명심하실 거는 이런 식으로 재료명을 피해서 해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재료명부터 다 해주신 후에 해치를 넣어 주셔야 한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다음 해치 부분 살펴볼게요. 이번엔 테라스 바닥 부분에서의 마감 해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화강석 마감으로 해줄 건데요. 해치 패턴을 어떤 걸 사용하시면 좋냐면 에이알 씨오엔씨를 이용하셔서 해치 패턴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화강석과 이제 좀 비슷한 느낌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 패턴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거 말고 다른 거를 또 이용해 주셔도 되는데 여기서 에이알 샌드라는 것도 있습니다. 에이알 샌드 이렇게 이용해서 표현을 해 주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감의 형태와 어느 정도 유사한 패턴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해치 패턴을 적합한 걸 지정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방 쪽 옆면으로 보이는 부분도 화강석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동일한 패턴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붕 시멘트 기와 마감 부분을 해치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해치 명령을 실행해 주시고요. 영역 지정해 주신 후에 해치 패턴은 User Define Pattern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각도는 구십 도로 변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백칠십으로 변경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시작 기준 요 끝에서 이렇게 한 번을 이제 지정해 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실행으로 명령을 이렇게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해치를 복사를 할 건데요. 카피를 실행하셔서 기준점은 아무데나 지정하시고요. 수평 방향으로 이십만큼을 이렇게 복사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중선이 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붕 부분은 이 정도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굳이 안 해주셔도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입면도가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자, 조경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조경은 우선 여백 쪽에다가 적당한 자리에서 완성을 한 다음에 그 위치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선을 하나 대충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선을 이 미들 포인트에서 삼천 길이로 수직선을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offset 구백 잡아서 가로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다음에 offset 명령을 사용하셔서 간격은 오십 지정하신 후에 이 선을 왼쪽 방향으로 한 번, 두 번을 offset해 주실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서 라인 명령을 실행하셔서 이 끝점을 지정하시고 이 끝점을 지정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수직선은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offset을 십오만큼 수직선을 왼쪽으로 offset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라인을 이 끝에서 이 끝까지 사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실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십오 간격으로 offset했던 라인은 삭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미러를 사용할게요. 미러는 이 사선 두 개를 선택해 주시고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완성해 주시고요. 다음에 타원 작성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엘립스 단축키는 이엘 실행하셔서 요 끝에서 클릭, 그 다음에 요 끝에서 클릭을 해주신 후에 사백오십을 입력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 모양으로 타원이 작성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나무의 가지를 그려주도록 할 건데요. 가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적당하게 이렇게 대략 뭐 이런 이렇게 느낌으로 꺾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스냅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편해요.
이렇게 떨어져도 상관없으니까요. 이렇게 대충 그려주시면 됩니다. 지나치게끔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대충 마무리 해주시고요. 이게 지나치는 부분들은 타원에서 이렇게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은 미러 할게요. 미러 명령 사용하셔서 상하 대칭으로 이렇게 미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해치 작업을 해줄 건데요. 자, 해치 실행해 주시고요. 영역 지정을 피크 포인트로 하지 마시고 select로 타원을 선택해 주신 후에 해치 패턴은 패턴 타입에서 에이알 샌드를 사용해 줄게요. 크기는 이 크기로 크기를 이렇게 변경해서 해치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로선은 전부 삭제해 주시고요. 여기 세로선도 이제 삭제를 해 주신 다음에 작성된 타원은 그냥 제거를 해 줄게요. 마찬가지로. 자, 그리고 색상은 이제 모두 파란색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성된 조경은 그대로 또 사용하기보다는 빠른 블럭 만들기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위치를 끝에 쪽 이렇게 잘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조경의 위치는 건물의 좌측 부분과 우측 부분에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률적인 크기로 작성하시는 것보다 사이즈를 좀 작은 사이즈로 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줄게요. 스케일 명령을 사용하셔서 레퍼런스 옵션 같은 거 좀 활용하시면은 편하게 사이즈 크기 조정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자, 위치를 이렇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바짝 붙여놓지 마시고요. 조금 이렇게 여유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떨어뜨려 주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이 지엘선은 조금 더 길게 연장해 주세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해 주도록 할게요. 지엘선을 좀 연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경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지면선이 좀 굵게 나와 줘야 되는데요. 자, offset 이십오 간격으로 아래쪽으로 두 번을 offset을 해주시고요. 위에 선과 아래선은 그냥 삭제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P edit 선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width 옵션 이용하셔서 굵기는 오십 굵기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작성했던 단면 상세도와 입면도를 도면 테두리와 표제란 등에 배치하는 방법과 출력하는 방법으로 다음 시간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